이거야, 상대편, 상대편 수비를 좀 빵빵 해달래.
차고 너무 아 저는 괜찮아요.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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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요.
와, 이번 판은 제대로 되겠다. 왜냐면 토스가 짱짱하다,
저는 괜찮아. 뭐야?
이렇게 서 있지 말고 이렇게 있으면
양쪽에. 토스가 코치라고 했잖아.
이렇게 서 있잖아.
어, 영환이는 흑장미야, 흑장미.
서브 게임 서브 게임.
영환이 너는 흑장미.
야, 흑장이야?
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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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없다.
흑장이 술 먹을 때 저거 해줄 흑기사구나.
플레이 플레이. 야, 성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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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자, B.
어.
네.
오케이.
너무 끌어, 너무.
오, 나이스.
아 까비 형님 까비 까비.
아니 왜 그 치우는 안 되지?
있다. 맞춰.
지금 이렇게 안 차.
아, 좋다.
갈등.
오, 나이스.
이렇게 머리가 낮은데 쳤을
아, 누가 누가 밀어. 나이스! 나이스!
까비 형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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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내가 가렸어요. 내가 가렸어.
Good shot, good shot.
죄송 죄송.
규시 오빠 화이팅! 안 되면 내가 들어간다.
Good shot, good shot. 어, 잘려.
왜 불안정.
그 사람 십오만 원이냐고. 어? 나 거기서 삐져갔단 말이야. 십오만 해달라고. 아, 십칠만 원. 나이스! 어.
이거를 너무 빼서
다시. 와, 나이스.
아 있어 있어 있어.
한다고 파울이 생긴다고 하는데 너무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나이스야.
바로, 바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면 벌써 일 초.
어, 야, 야, 야.
어. 그리고 여기서 일 초
아 있어.
바이바이.
갔다가 그냥 여기서 중심
나이스 커.
나이스!
이동만 하는
너무 붙었다, 너무 붙었다.
안 붙어, 안 붙어.
중심 이동만
아.
이러 이러가지고
머리 잡으면 바로 차버려야 되는데 이게 너무
나도 한다 이제. 나도 한다. 발랄 페인팅 나도 한다.
오빠는 말리면 말려.
발랄 페인팅.
맞아. 이거 형
어, 이거 말려, 말려.
나 한다. 나 한다 한다. 발랄 페인팅.
이렇게 와요.
아, 진짜, 진짜. 어, 나이스.
이제 살아나다, 살아났다.
아, 이거 나이스.
기세요, 기세.
야, 이거 살아났다, 살아났다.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
이거 한 방 안에. 일 번, 일 번.
바로 그냥 허리를 빼면은 그게 반동이
발랄 페인팅 한다 이제 나. 어?
아니.
늦어진다니까.
긴장해.
여기서
반동 반동 넣으셨나?
제일 먼저 났잖아.
하나
일 번으로 났잖아, 일 번으로.
하나로 가버리는 거야.
아, 좋다.
예.
이렇게 허리 빼지 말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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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나, 나, 나,
중심을 여기다 두고 다리는 뜨는 상태에서 다리는 다리는 뜨는 거예요.
아, 아, 좋다. 네, 바로, 바로, 바로.
다리가 여기서
아!
살짝 밑에 떠 있는 여기가 중심을 두고 다리가 떠 있는 거예요. 하나.
아니 내한테 안 올 줄 알아. 내한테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
야 용환이도 그냥 뚫지 이제는.
네.
야, 야 빨리.
하나.
오케이 준식이.
예! 야, 준식이도 뚫리네.
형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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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어우.
아,
중심이 잡아.
음소거 풀리니까 바로
네.
야 누가 음소거 눌렀어 야.
역시 기세야, 기세.
누가 음소거 눌렀어 야.
그러니까 중심을 받는 순간 벌써 몸은 얘를 한테 가 있어야지.
오케이.
나, 나.
서브, 서브.
이렇게
아 이거 이길 수 있겠다.
아니.
마지막 이기면 다 이기는 거야. 화이팅!
하나, 하나.
이자 이자.
아, 너무 좋아.
넘었어.
나이스!
아, 됐다 됐다.
포인트가 늦어.
나이스!
아, 예.
아웃, 아웃.
예, 예.
아니 심판 아웃인데 왜?
포인트를 중심을 여기다가
어, 아웃 심판 아웃 심판 아웃.
아웃이야.
놓고 다리를 들어요.
에이.
같이 언제 술 먹었지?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다리를 들어. 아니 아니 아니.
이런 족대 문화.
어.
Nice nice.
어, 이런 족대 문화 없애야 돼.
이렇게 하고 다리를 늘리고 있다고 그대로 차.
어?
여기서 그대로 빨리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냥
아,
야, 네트 이런 데도 좋다.
Nice nice.
어 들어가면서
이 번, 이 번.
이거 이거.
얘로 누르려고 하면서 차는 거야. 누르는 순간 차는 거야.
아웃.
아웃입니다. 어, 왜 둘 다 in으로 보이지?
한 번. 한 번, 한 번.
어? 다 인호로 보인다고?
아니 왜 다
이 새끼 반말.
야, 이노 닮았어?
인호로 보이. 야, 이 새끼. 인호로 보인다고 이 자식.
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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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노로 보인다.
자, 갑니다.
지금 느리잖아.
자, 갑니다.
그러면 그 느리잖아.
자.
러브라인이 안 돼, 러브라인이 안 돼.
그러니까
한 발짝 나아가는 거죠.
어, 내 이름 보지 마.
들어가면 들어가면서 바로 쳐버리는
아,
아, thank you.
거야.
아.
인호로 보지 마. 야, 인호로 보지 마. 어. 인호로 보지 마.
근데 그러면 지금 너무 느려.
자.
그냥 그냥 그 상태에서 들어가면서 차는 거야.
좋다.
어, 나이스. 가자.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허리를 빼면 안 된다니까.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오, 가운데.
길라, 길라, 길라. 이야, 나이스.
들어가면서 어 들어가면서
빠르게.
아웃.
에이.
아.
이노.
들어가 들어 허리를 돌리면 시간이 지금 안 돼.
서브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일단은 포인트를 맞추려면
준식아 더블 스코어다.
왜 준식이한테 얘기해? 은호한테 얘기해야지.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냥 차버리라고요.
준식이 경각심을 보여줘, 준비.
이게 제 공부 몇 개 못 맞지?
형님 뒤에서 뒤에서.
들어가면 허리를 어,
나이스.
멀어 멀어.
그 어,
한 번 안 걸어.
하나 어, 하나 그냥
빨리 빨리 빨리.
자, 멀어요.
하나
나이스!
바이바이.
아, 빠르다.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웃.
아이씨, 아웃이야.
아웃 아웃 아웃.
쏘리, 쏘리. 아.
그냥
얻어 얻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세 개 세 개 세 개.
이렇게 이렇게 어, 그냥 그대로
용환이한테 질 수 없지.
저 킬
차.
필요 없어, 야.
아니에요.
너만 이길 필요 없어.
그대로 빨리 찬다고 생각해봐.
너희 팀이 문제야.
여기만 있으니까
너희 팀이 문제야, 너희 팀이.
아유,
여기서
오, 나이스.
잡았다.
이 반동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하나.
아, 좋아 좋아.
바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바이, 바이, 바이.
어, 어, 어.
바운드. 자, 길게, 길게.
멀어 멀어 너무 멀어.
안 멀어, 너무 안 멀어, 안 멀어.
나이스!
아야야.
아, 그래 네트 플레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 번, 사 번.
<laughs> 해 해.
이기면 그만이야.
아웃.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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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아까 아까.
괜찮아, 괜찮아. 게임 조절.
그래.
바이, 바이.
이거.
와.
아, 야, 좋았는데.
얘를 찰 수밖에 없어요.
와.
아, 두 개 두 개 다 왔다 다 왔다.
아, 나 용환이 탈라 그랬는데.
진짜 아깝다.
아, 미안, 미안.
아까 아까.
니 언제 내 주스 해줄래?
준식이가 아깝다는데 형님.
바이.
준식이가 아깝대요 인호 형님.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선전포고가 들어왔다. 비, 비, 비.
잠깐 기다려. 어, 맞았어, 맞았어.
같이, 같이.
같이.
그러게 소리가 너무 나서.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책 소리가 나.
아웃은 맞아. 근데 맞았어.
세 개야, 세 개야. 아, 세 개 보자.
이리저리로 꺾어 지금 자꾸 꺾지 말고 그냥 속도가 먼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돌리지 말라고 허리.
아, 꼭, 꼭 안 던져.
그냥 앞에만 보고 있어.
요요요요요.
지금 봐, 지금
발라스 봤어?
Nice nice.
나이스!
왜, 왜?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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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거기 아니야.
보여줘.
이 뭐니?
있어, 있어.
예.
바로 더.
안으로 살짝.
와.
아, 잘 받았어.
아, nice, nice, nice.
Nice nice.
나이, 나이.
지금 너무 두 단계야. 하나.
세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바닥이 없이 바닥이
바닥이 아니라 목청이 원래 커요, 형님. 나이스! 와, 야리가 들리는데?
오, 좋다.
동안 아 새끼야, 가자.
있어, 있어. 나이스.
나이스.
자, 자, 나 한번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멀어, 멀어. 한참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안 멀어. 전혀 안 멀어, 전혀 안 멀어. 와서! 안 멀어, 안 멀어.
이번, 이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그냥 그냥 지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그냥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용환 쓰면 다 이겼어.
아!
뭐 지금 칠 게 아니라 지금 그냥
헤이, 헤이.
일삼 삼이야.
아직 모릅니다, 형님.
이 번, 이 번.
아, 이제 아직 몰라요. 아직 하던 밖에 잘 안 나가지고.
아니. 아, 너무 좋아. 아, 나이스.
어디?
그냥 그대로 계속, 계속.
잘 들어가?
규식이 형이 저런 서브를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십칠 점이에요. 십칠, 십, 십칠 점. 야, 발음 안 된다.
그래, 그래.
십칠 점.
오케이, 오케이.
십칠 점.